안녕하세요, 멍키팍 박대성 프로입니다. 비거리 휙 소리는 왼쪽에서 나야 된다는데 휙, 휙, 휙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비거리가 짧고 슬라이스가 나요. 휙 소리가 왼쪽에서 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끌고 내려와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요. 오케이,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끌고 내려온다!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휙 소리가 왼쪽에서 나야 된다? 혹은 끌고 내려와야 된다. 공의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정확한 릴리스 타이밍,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방법 멍키팍이 알려드립니다. 가볼까요?
Ready?
강력한 드라이버샷, 슬라이스를 교정하고 싶다면 릴리스를 먼저 준비해야 됩니다. 임팩트 이후에 뭔가 동작을 만드는 게 아니고 백스윙 top부터 릴리스를 준비해야죠. 보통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도달하는 속도가 0.25초에서 0.3초, 굉장히 짧은 시간인데요. 일반인들의 평균 반응 속도가 0.25초 정도 걸린다고 해요. 너무나도 짧은 시간입니다. 그래서 임팩트 순간에서 내가 뭔가 동작을 만드는 게 아니고 백스윙 top부터 릴리스 준비를 해야지 정확한 타이밍에서 샷을 할 수 있는 거죠. 임팩트 순간에 뭔가 조작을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부터 릴리스의 준비를 해줘야지 더 정확하게 임팩트 방향성과 비거리를 잡는 그런 샷을 할 수가 있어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공통적인 문제점들이 뒤쪽에서 클럽을 먼저 풀어내지 못한다라는 거거든요. 임팩트 순간에 뭔가 자꾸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릴리스의 준비를 먼저 해라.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 백스윙을 딱 들었을 때 오른쪽 팔뚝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롤의 준비를 하면서 top에서 왼쪽 손목이 cock된 이 각을 풀어주는 uncock 동작, 롤의 준비와 uncock 동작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백스윙을 딱 했을 때 오른쪽 팔뚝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팔뚝의 롤 준비를 하고요. 왼쪽 손목은 cock됐던 이 손목각을 풀어주는 uncock 동작을 취해주는 거예요. 이게 짧은 시간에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같이 움직이는데 구분해서 말씀드리자면 오른손과 왼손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오른쪽 팔의 시계 방향 회전, 롤 동작, 그리고 cock됐던 왼쪽 손목이 풀어지는 uncock 동작, 이 두 가지를 미리 백스윙 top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연습을 할 거냐면요. 공을 치면서 이 짧은 순간 안에 내가 타이밍을 잡긴 어려우니까 연습생을 먼저 할 건데요. 그립 끝쪽에 왼손 그립을 잡고요.
오른손 그립 잡는 거예요. 좀 그립을 짧게 내려잡고, 자, 백스윙을 한 다음에 그립 끝이 왼쪽 팔뚝을 칠 수 있게 팔뚝의 롤과 uncock 동작을 같이 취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팔뚝의 롤 동작을 취하지 않으면 그립 엔드가 몸에서 벗어나요. 팔뚝의 롤 동작을 취하면서 uncock 동작을 취하면서 이렇게 그립 끝이 팔뚝에 닿을 수 있게. 자, 올라가서 퉁, 퉁, 퉁 이렇게 연습스윙을 하는 겁니다. 두 차례 정도 연습스윙을 한 다음에 동작을 연결해서 스윙을 할 거예요. 자, 백스윙, 퉁, 퉁, 그 다음에 연결. 이렇게 하면 릴리스의 준비를 완벽하게 하면서 더 좋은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릴리스의 준비에 대한 레슨을 해드리면 캐스팅되는 거 아니냐고 의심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이 올바른 동작의 순서를 기억하는 게 중요하죠. 골프 스윙의 올바른 순서는 임팩트 릴리스가 아니고 릴리스 과정 중에 임팩트가 나오는 것이다라는 전제를 두고 이 연습을 하게 되면 좀 더 매끄럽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의 동작을 하면서 이 모든 동작을 만들기는 어렵기 때문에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올라가서 릴리스 준비를 두 차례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몸 동작이랑 연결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 내가 뒤쪽에서 되게 많이 일찍 푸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동작을 영상을 찍어서 보게 되면 오히려 더 클럽을 끌고 내려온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훨씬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게 돼요. 강력한 드라이버샷, 슬라이스를 교정하고 싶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백스윙 top부터 릴리스의 준비.